어제는 맹추위에 몸이 절로 움츠러드는 하루였죠. 다행히 오늘은 어제보다는 기온이 조금 더 오르겠습니다. 현재 울산의 아침 기온은 영하 일 도로 어제 같은 시각보다는 오 도가량 올랐고요. 낮에도 육 도까지 오르면서 어제보다는 추위가 덜하겠습니다. 다만 여전히 평년 수준을 삼 도가량 밑돌겠습니다. 한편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는 대기가 갈수록 건조해지고 있습니다. 현재 울산에는 건조주의보까지 발효 중이라서요. 산불 등 각종 화재 사고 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동남권 하늘에는 대체로 구름 많이 지나겠습니다. 현재 기온은 모든 지역이 영하 이 도 안팎을 보이고 있고요. 낮 최고 기온은 울산과 경주가 육 도, 양산과 부산은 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오늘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 먼바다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까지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. 또 울산 해안에는 오늘 강한 너울성 파도를 조심하셔야겠습니다. 다가오는 성탄절까지 영하권 추위는 계속되겠습니다. 특히 내일 낮부터 다시 한번 찬 공기가 밀려오면서 주 후반에는 아침 기온이 영하 칠 도까지 매우 큰 폭으로 떨어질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